자, 이원욱이 이재명 대표님 이걸 보시고도 강성 팬덤들과 단절하고 싶은 마음이 없는지 묻고 싶다 이렇게 얘기했다가 당원이 아니었잖아요. 이거 이간계다라고 딱 프레이밍을 씌워버렸어요. 자, 그러면서 개딸들을 언급을 했단 말이에요. 이원욱이나 설훈이나 이 밀정들이요, 개딸을 너무 싫어하거든요. 그런데 제가 제 방송에서 계속 얘기하지만 개딸들은 욕설 문자를 보내지 않아요. 개딸들은 다시 만난 세계를 부르고 민주당은 할 수 있다 이런다고요. 근데 이 욕설 문자를 보낸 게 이간질을 하는 세력이 아니면 우리야. <laughs> 사공오공 남성일 확률이 높습니다. <laughs> 사공오공 남성. 우리는 맨날 욕하고 야, 이 저거 죽이러 가야 돼. 저거 그냥 저거 제거해 그냥. 우린 투쟁 머리 띠두르고 야 이거란 말이야. <laughs> 앞서서 나간 이 산자여 따르라. 우린 이렇게 이런단 말이야. <laughs> 그러니까 욕설 문자는 개딸하고는 거리가 멉니다. 그건 우리가 한 거야. 어? 사공오공 남성일 확률이 매우 높아. 그런데 그걸 얘네들이 모르나? 알지? 그런데 이재명이 가지고 있는 이 개딸들이 너무 부럽고 너무 무서워. 그러니까 우리가 보낸 걸 뻔히 알면서 개딸로 규정을 지어버려. 그러니까 개딸은 강성, 욕설 이렇게 가는 겁니다. 개딸은 욕을 하지 않아요. 개딸들은 같이 가요. 이재명 대표에게 힘 좀 실어주세요. 이런다고요. 우리는 그게 안 돼. 안 되는 사람들도 있지. 사공오공 중에 안 되는 사람들도 있지. 안 돼, 그게. 어, 우리는 야, 저거 저거 저게 완전 저 역적 같은 놈 저거 어? 저거 조져 씨. <laughs> 우리는 그냥 이야 가서 <laughs> 그냥 다구리 치고 머리 띠 누르고 투쟁 <laughs> 이건데 우린 이게 익숙하단 말이야. 개딸들, 잼딸들은 그렇게 안 합니다. 도와주세요. 이재명을 도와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해. 그러니까 이것도 밀정들의 프레이밍이에요. 노무현 대통령이 어떻게 대통령이 됐습니까? 노사모라는 자발적인 팬클럽이 만들어져서 그래요. 그 힘으로 대통령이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재명에게 소위 개딸이라는 이 세력들은요, 너무너무 무서운 겁니다. 이 밀정들에게는 정말 껄끄러운 거예요. 그래서 계속 공격하는 겁니다. 박지현이 처음에 개딸의 대표랍시고 나왔어요. 그런데 개딸하고 싸워. 그리고 제가 재명이네 마을하고 많이 싸웠잖아요. 개딸하고 막 싸우는데 재명이네 마을에서는 박지현 공격하면 막 밴당하고 막 이랬단 말이에요. 재명이네 마을 운영진에 아직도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재명이네 마을 운영진하고 저랑 많이 싸웠단 말이죠. 박지현 뒤에 누가 있느냐? 이광재가 있습니다. <laughs> 이광재랑 박지현 아버지가 친구예요. 그리고 이광재랑 권인숙 있죠. 권인숙. 권인숙이 같은 원주예요. 박지현은 이광재, 이낙연, 권인숙 이쪽 애들이 밀어준 애예요. 그래서 박지현과 개딸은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그런데 재명이네 마을에서는 박지현을 비판하면 글이 막 삭제되고 이랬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개딸들, 뭐 개딸이 어감이 안 좋고 이렇게 오염이 돼서 아마 개딸들이 자신들을 통칭하는 또 다른 단어를 만들지 않을까요? 저도 뭐라고 부르든 뭐 상관이 없지만 좀 오염된 건 맞죠. 본인들이 아마 네이밍을 하지 않을까요? 우리가 이렇게 부른다 저렇게 부른다 하는 거는 좀 그렇고 본인들이 아마 다른 네이밍을 들고 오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아무튼 이재명에게 개딸이란 존재는 노무현에게 노사모 같은 존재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밀정들에게는 이 개딸이 눈에 가시 같은 겁니다. 이게 사라져야, 여기랑 절연시켜야 이재명 대통령 안 된다. 이 폭발력, 이게 무섭거든요. 자발적으로 움직이는 팬클럽은요, 무서워요. 그 무지성 지지란 말이에요. 그리고 개딸들, 우리, 우리는 뭐 잼딸이라고 부를까요? 잼딸들은 만약에 이재명 어쩌고 저쩌고 막 공격하잖아요. 잼딸들은 뭐라 그런지 알아요? 응, 그래서. <laughs> 응, 그래서. 이재명이 지금 돈을 어떻게 하고 뭐하고, 응, 그래서. 이러고 말아. 그리고 이재명 이런단 말이야. <laughs> 그러니까 이 잼딸들은 공격이 안 돼요. 공격이 안 돼. 그러니까 무섭지. 공격이 안 먹히거든. 그러면 그 안에서 뭔가 삐그덕거리고 와해되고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이분들은 그게 안 됩니다. 그리고 이분들은 긍정의 에너지예요. 긍정의 에너지가 너무 좋죠. 사공오공 기존의 노무현을 좋아하면서 지금까지 이어오던 사람들과는 결이 완전히 다른 긍정의 에너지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약간 분노의 에너지, 우리는 좀 분노의 에너지가 강하고 그러다 노무현에 대한 미안함 뭐 이런 것들이 이렇게 있고, 이분들은 이재명을 통해서 정치라는 거에 관심을 갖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랑 전혀 다른, 전혀 다른 문화로 이 활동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욕하는 거 절대 개딸 잼딸들 아니다. <laughs> 절대 아니다. 사실에 기초하지 않은 허위 왜곡은 공동체를 해친다. 그런 걸 철저히 자중해야 된다. 불필요하게 내부 갈등 요인이 될 수 있다. 개딸의 행위로 간주하고 공개한 이원욱을 우회적으로 비판했다. 이런 거 하면 또 우리 개딸들은 얼마나 기분 좋겠어. 우리가 아닌 거를 잼칠라는 알고 계시는구나. <laughs> 이러면 또 그냥 눈에 하트 뿅뿅 하면서 이재명 이런단 말이야. 어? <laughs> 이런단 말이야 또.